이렇게 M자랑 해서 요 앞 손가락 한 세 마디 정도 되는 영역은 다 죽으셨기 때문에 심으시면 좀 많이 좋아집니다.
너무 선생님 너무 아프게 하- 하지 마세요.
아우 아니에요.
와 진짜 많이 올라왔다. 와 진짜. 와, 와 진짜.
야 승환아 일로 와봐.
에?
민 아빠 머리 좀 봐봐. 오늘 있잖아 머리도 염색해서 눈썹도 염색했어.
아, 선생님 염색한 걸 갖고 왜 그래?
봐봐 이리 와봐봐. 머리가 이렇게 엄청 숱이 많아졌잖아. 응? 사람들이 난리가 아니야. 젊어졌다 그러고 막 이제 난리가 아니야. 이제 이제 아빠 시대가 이제 돌아올 것 같아. 이제 엄마가 이제 큰일 났어. 엄마는 이제 이제 간 인생이야.
이거 근데 어제 그 저거 동네 사람들이 응?
거꾸로 돌아와. 응. 응. 응.
보고는 아 10년 더 젊어졌다고 진작 좀 하지 왜 그렇게 하냐고 머리 한 것이 결정적이라고 응?
응. 응. 그러니까 머리가 엄청 많이 나.
어, 머리가 결정적이라고 근데
승환아. 아빠 머리가 엄청 많이 났대. 숱도 봐봐. 숱도 엄청 많아지고 이거 봐봐.
음.
근데 조금만 더 저 저 밑으로 했으면은 20년 전 젊어질 텐데 왜 응?
와. 응. 안 되지. 너무 조금만 밑으로 하면 큰일 나지. 이마가 다 가려져서 안 되지, 그거는.
아빠 선생님한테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더 젊게 해주면 어떻게 하냐고. 선생님한테 적당하게 젊게 해달라고 했는데 너무 젊게 해줬어 지금.
그러니까 아, 산, 선생님, 저 너무 고맙긴 한데, 5년은 더 정, 저, 저, 나이 들게 해야 되는데, 너무 젊게 해가지고 주위에서 난리고, 특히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옥자 씨가 자기들, 자기보다 더 젊어 보인다고 그냥 난리났어.
응, 어. 나는 상관없어요. 나보다 더 젊어져도 나는 상관없어요.
응? 어, 제가 근데 어쨌든 간에 나는 모르겠는데, 동네 사람, 저, 동네 사람들이 그냥 난리예요. 응?
아니, 그리고 머리가 벌써 틀리잖아. 숱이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확실히 영양을 줘서 그러나 비료를 줘서 그러나 숱이 엄청 많아졌다니까, 머리가.
그래서 이게, 이게 1년이 되면은 이제 정상적인 머리하고 똑같아진대.
응.
근데 지금 내가 손대봐도 막 엄청나게.
뭐 올라왔죠 아빠.
어, 그냥 많이
봐봐 봐봐
응, 응,
올라왔네.
봐봐.
응.
꼭 저기 묘 심은 것처럼 비료 많이 줘갖고 잘 된 것처럼 이제 어, 많이 올랐어요.
봐요 아빠. 와 진짜 많이 올라왔다.
봐 여기가 하나 이렇게 벗겨졌었는데 이거 없었다고 쳐봐라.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그거 없었잖아 거기가.
어떻게 됐나?
아이, 사람. 없어지긴 이 사람아, 좀.
근데 그거 다시 빼봐. 손 빼봐.
지금 다시 이렇게 살아났잖아.
손, 손.
여봐.
와.
이렇게 젊어 보인다니까. 야, 저 사진 봐봐. 살림남 하기 전에 이마 다 벗겨졌잖아. 저 봐봐. 엄마 이거 한갑 때 찍은 거 이마 봐봐라. 야. 지금하고 완전 천지 차이잖아. 야.
이게 지금 5년 전.
5년 전, 5년 전.
5년 전 머리가 이렇게 되셨어요.
그래, 대머리 대, 대, 대쳤잖아.
어.
머리가 하나도 없어.
무슨 대머리야, 이 사람아.
홀랑 까졌잖아, 대머리가 이렇게.
저 이랬었어요. 지금 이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그랬었는데 지금 이렇게 돼갖고.
그렇죠. 이쪽 이렇게 환하게 이렇게 빛이 보였는데 지금은 어거지 모습이 이렇게
어, 이마가 그냥 넓어갖고 그냥 그랬었는데. 이거 봐, 요 정도잖아. 하, 엄마가 정성을 들여 비료를 줘서 이렇게 된 거잖아.
비료요?
그래, 영양을 줬잖아, 아빠한테. 저기, 요리 같은 거.
아 식사를 하니까 그게 비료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영양이 되니까 그 비료나 마찬가지야. 영양이 돼갖고 이렇게 잘 머리가 이렇게 숱이 많아지고 더 잘 된 거잖아. 봐봐, 영양이 없으면 이게 되겠냐? 뭐든지 다 식물들은 다 영양을 줘야 잘 되잖아.
아, 이 사람, 그 남편한테 영향이 뭐야, 이 사람아.
뭐든지.
이제 남들이, 네? 저거 뭐고, 연하 남편하고 사나, 그러면은, 그, 저거 뭐고, 아유, 아이, 그 너무 속상해 하지 마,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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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참 제발 그런 소리 들었으면 좋겠네요.
엄마 옛날에는 아빠랑 차이 많이 나서 마트나 이런 데 가기 좀 싫었다고 했는데
아유. 동네 이제 처음에 여기 아파트 이사 왔는데 입주할 때 이사 왔는데 아는 동생이 언니 누구예요? 그래. 아, 우리 아저씨야. 그랬더니 네? 아저씨예요? 처음에 놀래더라고 처음에.
주위에서 난리라니까.
아빠 주위에서도 막 하신다고 그러잖아요.
아 댓글에도 난리야 이 사람아 뭐 뒤에서만 난리인 줄 알아. 댓글에서도 엄청 젊어졌다고.
주위에 공장력 뭐 내가 저 잘났다 그런 게 아니고 주위에서 그러니까 자기도 인정을 해야지. 응?
알았어 인정할게요.
주위에서 그러잖아.
그럼 머리 머리 때문에 인정해지 그럼 젊어졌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머리 지금 상태가 와 진짜 와.
그런데 또 이제 거기에 여기에 또 이 숱이 굵어지고 하는 약이 또 있어.
아 이렇게
근데 몇 개 남았는데 아 만날 잊어버려. 그래서 그거 먹어야 되겠다 싶어. 난 먹다 말아버렸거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런데
이거 이 사람아 그걸 제대로 안 먹어서 이런 데 또 하얗게 보이잖아.
그럼 아빠 그거 제대로 잘 더 먹었으면은 훨씬 좋아졌겠네.
제대로 먹었어 봐. 완전히 막 이렇게 됐겠네 풍성하게.
아니 그게 저거 반대로 내가 10년 젊게 보이고 이렇게 됐을 거야. 응?
엄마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네 아빠가.
응. 너무 권하고 싶어.
그러면 아니 근데요 이 처음에 심을 때는 안 아팠어요?
응. 근데 그렇게 안 아파. 아프긴 아파.
아 마치 그거 해요?
잠깐이잖아 잠깐 보통
여기서 어, 따끔따끔 여기 다 마취하고 하는 거야.
따끔따끔해요? 아 마취하고 하니까
아빠 그러면은 이, 이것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 그 궁금해 하시거든요. 아빠가 이제 해, 해보고 나서의 느낌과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나는 진짜 그 저거 뭐고 하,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내가 권하고 싶어. 진짜 내가 직접 해.
오 그래요?
어, 내가 안 그, 그때는 내가 하기 전에는 나도 안 할라 그랬어.
만족하니까. 응.
승현이가 하도 또 이야기하고 하니까 했지만은 내가 저거 뭐고 음.
응. 솔직히 말해서 겁나서 안 하려고 그랬지 아플까봐.
아니 그것도 그렇지만 그
그 뻔한 뻔짜지 이 사람아.
그렇죠.
나는 내가 뭘 인생에서 제일 만족스러워.
겁나서 그러지 이 사람아.
오, 와 진짜요?
진짜 만족스러워.
오,
응? 일단 자신감이 생기고 주위에서 다 뭐, 다 뭐, 저거 격려를 해주고, 아, 주위에 사람들이, 아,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젊어지고, 어떻게 저거 뭐고, 응? 저, 팔팔하나?
그리고
그런 소리를 들 때마다 더 힘이 나고, 응.
이 사람아 그리고 뭐 머리만 했냐 이 사람아 여기 점 있는 것도 뺐잖아. 그러니까 더 젊어졌 젊어졌지.
아, 이 사람은, 오빠 이야기할 땐 좀 가만히 있어. 그래서, 응, 응,
점도 뺐잖아 큰 거.
음
그리고 저거 뭐, 저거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거지.
가발 쓰는 거보다.
저거 가발 쓰면 엄청나게 불편해.
그렇지 훨씬 낫지.
예, 예, 예.
그리고 답답하고.
불편하고, 또 조금만 삐뚤어지면 아, 저 사람 가발 쓴 거
어, 어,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금방 알아버리더라고.
예, 예.
어, 어, 맞아 맞아.
응. 그래서, 그래서 가발은 그런 임시방편이고 앞으로 이제 이렇게 20년 살면은, 응?
표시가 확 나 가발 쓰면. 왜 그러냐면 가발을 쓰면 여기 이게 퐁퐁이 안 되잖아.
그래, 그래.
그냥 막 더 답답하고 어,
그러고 막, 여름에는
예.
덥고 엄청 답답하대.
그러니까, 음, 이제 내가 이제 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뭐 나이 먹었다고 그냥 포기하지 말고 진짜 어, 김언중이 말 들었더니 진짜 어, 잘 들었구나 그런 생각 전 난 자신해요. 응?
음,
아 김언중이한테 아 그 그런 소리 듣고 했더니 너무 자신감 있다고 또 나한테 만나가 술 한잔 사, 저 사준다 그런 소리 뭐 틀림없이 할 거예요.
어.
인생은 50, 60대 60이라 하지만 지금은 80세 넘어야 뭐, 뭐 할아버지 소리를 듣지. 지금 우리 저 뭐 내가 69인데 방송에 74라 해가지고 내가 방송에 14니까 만날 74로 74요.
이 사람아 말해놓으면 똑바로 했지. 무슨 60, 69이냐 74이지 똑바로 얘기해야 돼.
응. 예, 그래서 나는 인생은 이제 저거 80부터라고
요- 사람들한테 거짓말하면 안 돼.
어, 어.
생각하고 어깨 딱 펴고 발걸음 딱 저하고 큰 소리 땅땅 치면서 살아요.
음.
그러면 어, 어떤 사람한테 내가 60이라고 했더니 아 60이 이런데 저거 이렇게 어?
아, 아, 그러니까 놀래지 이 사람아.
아니
60 안, 안 같고 70 몇 살 같이 보이는데 왜, 왜 60이냐 그 사람 놀란 거지.
아니 아니 60이라 그랬더니 아 60도 안 돼 보인대.
말도 안 되는 소리래. 그 거짓말 하면 안 돼, 이 사람아.
진짜 내가 이 사람 그 구독자한테 내가 거짓말 하겠어 이 사람아.
할머니 듣기 좋으라고 이 사람 그러는 거지. 60이, 60밖에 안 보이.
나 응?
그러면, 그러면 난 뭐가 되냐? 나는 할머니겠다, 이 사람아.
네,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들, 자제분들도 아들이나 따님, 따님들 분들도 부모님한테 한 번씩 이렇게 한번 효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엄마도 머리 한번 심어볼까? 어? 머리 심으면 어떨 것 같아? 얘기해봐요.
아씨 옥자씨 옥자씨는 할 거 없어.
왜? 왜요?
이렇게 머리가 탱, 생생한데.
어, 이게 뭐 생생해?
아 참나.
아버지 아무튼 이렇게 잘 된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와 진짜. <laughs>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아버지 머리 어떻게 됐는지 1년 뒤에.